주님, 오늘도 밤을 꼬박 새워버렸네요. 요즘은 24시간, 48시간 이렇게 잠을 안 자고도 이게 생생한 걸 보니 하나님, 진정으로 기도할 때인가 봅니다. 주여, 트럼프가 이제 진짜 본색을 드러내었나 봅니다. 4년 후에 다음 대선을 보자고 하니 이게 무슨 말이란 말입니까? 많은 애국자들이 트럼프가 행동할 거라고 생각하고 다시 돌아온다고 한 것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하나님, 정말 그들이 실망한 것을 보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주여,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어찌하여 사람을 의지하며 기대하겠습니까? 주님, 이 시간도 하루 첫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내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기도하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작정한 자들을 함께 하셔서 능력은 없지만 주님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일을 이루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너희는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너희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자들아, 한 입에서 두 말을 하지 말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쓰다가 남은 것을 드리니 악하지 아니하랴. 이런 것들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나는 살아계신 만군의 여호와라. 너희를 창조한 주시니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 어찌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느냐. 내가 너희 사람 중에 하나인 줄 아느냐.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나의 교회를 폐쇄하는 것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족속이 더 나으리라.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이라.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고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어찌 두 마음을 품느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 줄 아느냐. 너 제사장들아, 너희들은 코웃음 치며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지 않느냐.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어찌 받겠느냐. 나는 자지도 졸지도 아니하며 너희 모든 행위를 보는 만군의 여호와니라. 짐승떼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소원하는 일에 흠이 있는 것으로 속여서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속여서 내게 드리려면 그것을 가져오지 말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렇게 말하여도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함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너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너희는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느냐? 그리고 너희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느냐? 이 일을 행하는 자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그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는 이렇게 해놓고 나에게 나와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나 여호와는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그리고 너희는 어려서 취한 너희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였느냐? 왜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녀를 얻고자 함이니라. 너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고 횡포를 행하지 말지어다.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너희 신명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말로 주여 제가 언제 여호와를 괴롭게 하였나이까 하니 너희가 항상 모든 악을 행하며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나는 그에게 기쁨이 되노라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러면서 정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도다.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너희가 회개한즉 이제는 너희에게 나타나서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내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너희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리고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내가 기뻐할 것이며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때에 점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거짓 맹세하는 자와 품꾼의 삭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임하여 증언하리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나를 믿는 너희들도 용서하며 소멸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 돌아와서 회개하며 어떤 죄라도 용서해주며 눈과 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주께 돌아가리까 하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느냐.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제가 언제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그것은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한국이 십일조와 봉헌물을 바치지 아니하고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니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시험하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이제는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지 말고 나를 항상 섬기되 말하기를 너희들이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나에게 유익하리요? 그렇게 말하지 말라. 너희는 또 말하기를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이렇게 말하노라. 너희들은 어찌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어찌 교만한 자가 복이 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느냐?
내가 너희의 말을 분명히 들었고 내가 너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지 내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지 분명히 보아 아노라. 나를 경외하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그들에게 임하리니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주여, 저희들이 주님 앞에 범죄함이 똑같지는 않겠지만 이와 같으니이다. 주여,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주께 범한 모든 죄악들을 이 시간 아버지 용서해 주기를 원하며 저희들이 거짓되고 주의 율법을 거스리며 하나님 잘못한 죄악을 용서하시고 저희들 후대와 나라 민족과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아버지 돌이킬 기회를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아버지 열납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 앞에서 저희들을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도록 주의 영과 혼과 골수와 관절과 마음과 심령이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니카마로와 타로와 시어머리 베르와 캐로시로 범홀라 발레시니 킬리레 홀레 텔라 바르카 바르스네 니키니르 바할레시네 카발 드커와이다라 추로이카 니트와 모홀바네 니키로이 샤마로와 카로베로라 트로이스로이 오 팔레 켜마라 셔노바로 큐레시니 베켜로이 터모리 니니티크모리 디가르마노 서로바니 켜와 켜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발리 켜마로 쇼로바 카로바로 마홀 켜메 도와시레 에게 성령의